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아모스서 두 번째 장을 함께 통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이 장은 이스라엘 주변 민족뿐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이 저지른 죄악을 낱낱이 지적하며 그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회적 불의와 약자를 향한 착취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해 볼 수 있는 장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깨닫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를 얻으시길 기도합니다. 그럼 이제 아모스 이 장 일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의 왕의 뼈를 불살라 활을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모든 지도자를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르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하나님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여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젊은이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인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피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생명을 구원할 수 없을 것이요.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생명을 구원할 수 없을 것이며 그 날에는 용사 중에 굳센 자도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렇게 아모스 이 장의 통독을 마쳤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압과 유다 그리고 가장 큰 비중으로 다루어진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보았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사회적 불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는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베풀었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키시며 그들의 패역함에 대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 선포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과거 이스라엘의 죄를 보는 것을 넘어서 오늘날 우리의 사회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어떻게 실천되어야 하는지 깊이 돌아보게 됩니다. 약한 자를 돌보고 정직하게 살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시간이 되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통독하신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와 깨달음이 되길 소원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말씀 통독 시간에 함께해 주시길 소원합니다.